감사하게도 제가 이렇게 전술이 듣기 싫어할 수도 있을 법한데 잘 지키시고 있는 분들을 갈수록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한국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음식 문화가 그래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유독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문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바로 한국에서 비롯해서 많이 퍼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도 유행을 시키고 있고 하는데, 사실은 혈관을 망치고 내 몸 안의 장기들을 서서히 죽이는 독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수록 많은 분들이 현명해지면서 내 건강을 좀 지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의 직원들도 그렇고 다 젊은 친구들인데 술을 하나도 안 먹고요. 저희는 회식을 해도 진짜 밥만 먹어요. 그리고 다들 바로 헤어지고. 그리고 이제 저희 환자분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이제 가끔씩 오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원장님 때문에 식습관을 아예 다 바꿨다고 십자화과 야채 위주로만 먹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을 딱 보면은 유방을 초음파를 제가 주로 해드리니까 했을 때 깨끗하고요. 그럴 때마다 제가 뿌듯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원장님 유튜브도 보고 이거 덕분에 신랑도 이제 채식주의자 위주로 바꿨다, 술 담배도 끊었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갈수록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식습관도 많이 바뀌고 있다는 조사도 있었는데요. 외식의 비중이 많이 줄었다, 집밥을 많이 드신다 이렇게 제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로 음료수도 많이 열풍이 있는데, 저는 이게 좋은 현상이라고 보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안 그래도 약한 췌장을 갖고 있는데 설탕을 들이부으면은 명을 재촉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제가 이렇게 전술이 듣기 싫어할 수도 있을 법한데 다행히 잘 따라주셔서 잘 지키시고 있는 분들을 갈수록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좋은 영향으로 가고 있어서 저는 되게 암 찾는 의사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늘진 곳에서 한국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음식 문화가 그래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유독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문화 세 가지인데, 이게 알고 보면은 내 건강을 망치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한국의 고질적인 나쁜 음식 문화 세 가지를 제가 오늘 말씀드릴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배달 문화예요. 어느 나라랑 비교해도 배달을 하는 것 자체가 참 많지 않아 싶어요. 예전에는 짜장면만 고작 배달을 했더라면 요즘에는 모든 음식이 다 배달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배달을 해 먹는데, 이 배달 음식이 왜 나쁘냐, 담겨서 오는 용기가 문제가 많고요. 검은색 플라스틱 용기, 각종 미세 플라스틱의 범벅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플을 켜서 보시면 알록달록하고 너무 맛있어 보이고 딱 보기에도 아, 정말 끄집어서 바로 먹고 싶을 정도의 그런 비주얼의 음식들이 많은데, 그게 다 결국에는 혈관을 망치고 내 몸 안의 장기들을 서서히 죽이는 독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연 재료를 쓰지도 않고 가공된 음식도 많이 써서 그만큼 자극적이고 맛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배달 음식이라고 하는 거는 만드는 과정을 사실 내가 대놓고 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음식 뭐 만드는 뭐 티비 프로그램 많이 나오잖아요. 만들 때 보면 설탕 많이 붓는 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여러분 유심히 보셨나 모르겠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느꼈던 게, 거기서 나오는 음식만 해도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데 음료수 가게에서 과일 주스 같은 거 마실 때 설탕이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고 마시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한 번은 저도 그걸 흉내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시럽을 부었더니 그 맛이 또 안 났어요. 그래서 시럽을 제가 그때 거짓말 안 하고 거의 열 숟가락 가까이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맛이 조금씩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정말 미친 듯이 시럽이 들어가야 이 맛이 나구나 느꼈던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먹어야 팔린다 소리거든요. 배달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설탕을 넣어야지 많은 분들이 입맛을 사로잡을지 그분들이 연구를 하고 만들기 때문에 설탕을 당연히 들이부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맛있다는 것 자체가 설탕과 소금이 범벅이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시켜 먹는 배달 음식이 있어요. 그런 거를 제가 몇 가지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보쌈이거든요. 튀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기름기는 쫙 빼고 삶아서 양질의 단백질이라고 보여지는 그런 음식이죠. 그 다음에 야채와 같이 많이 드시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몸에 나쁘지 않은 골고루 영양소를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생선구이도 되게 좋은 게, 저 같은 경우는 생선을 집에서 구우면 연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연기 때문에 내 폐가 썩고 있는 느낌이 괜히 막 드는 거죠. 실제로 이게 각종 요리를 구울 때 나오는 연기 자체가 발암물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식당에서 자주 근무하시는 분들, 주방에서 요리 많이 하시는 분들이 각종 발암물질에 노출이 돼서 폐암과 관련도 많기 때문에 저도 웬만하면은 집에서 굽는 것보다는 배달시켜서 먹는 게 좋더라고요. 되게 맛있게 구워오잖아요. 그리고 생선구이 같은 경우는 거기다 특히 뭐 양념을 칠 수 없는 거고 고유의 생선 재료 자체를 구워서 오는 거라서 집에서 간편하게 생선을 먹고 싶은데 또 구울 컨디션은 아닌 집에 사신다. 그러면 생선구이 같은 경우는 배달시켜서 먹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가 이제 구운 치킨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기름에 튀기지 않았기 때문에 닭고기의 고유의 단백질은 그대로 보존이 또 되어 있으면서 기름기는 쫙 빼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 판매되는 그리고 배달이 되는 치킨집도 보시면 구운 치킨도 많이 나오거든요. 지코바도 제가 가끔씩 먹는 치킨이긴 한데 거기도 구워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음식이 바로 회인데요. 저는 이제 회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물론 중금속의 이슈도 있기 때문에 자주 먹는 거는 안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 날 것에 그대로 각종 첨가물 없이 고유의 재료를 바로 섭취를 할 수 있는 거라서 좋은 양질의 콜라겐과 단백질 섭취의 근본이 되기 때문에 이것들이 막 완전히 와 좋다 이런 건 아니고 그나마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유지시켜 줄 수 있는 나쁘지 않은 음식이다, 이 정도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인들한테 특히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게 혼술 문화 같은데요. 요즘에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많아서 일 인 가구가 많다 보니까 혼술 문화도 많이 이제 유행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지인만 하더라도 집에서 그냥 혼자 술을 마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실제로 혼술이라고 하는 거는 옆에서 같이 먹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홀짝홀짝 계속 먹게 되는 역효과가 좀 있고요. 그 다음 말려주는 사람이 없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양도 조절이 잘 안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조사에서도 혼자 드시는 분들이 알코올로 인한 사용 장애로 입원을 하게 될 확률이 아홉 배 이상 높더라, 이런 연구도 있었어요. 혼술 문화 같은 경우는 특히 뭐 하이볼 이런 것들도 요즘에 되게 유행하고 있는 알코올 음료인데, 하이볼은 저도 몇 달 전에 처음 마셔봤었거든요. 다들 하이볼 하이볼 하길래 모임에 갔었는데 거기서 다 시켜 먹길래 저만 안 먹을 수는 없어서 분위기 맞춰서 먹긴 하거든요. 그래서 먹어봤더니 맛있긴 진짜 맛있더라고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제가 마셨던 거는 파란색이었는데 그 색깔도 어쩜 이렇게 바다 색깔처럼 예쁜지 맛도 너무 좋고, 근데 결국에는 그게 알고 보니까 알코올이 묻히게 만들려고 설탕을 가득가득 넣고 시럽도 가득가득 넣어서 그냥 음료수처럼 맛보게 하는 거죠. 실제로 알코올이나 맥주나 뭐 소주도 그렇고 너무 쓰잖아요. 근데 이 하이볼은 쓴 게 없거든요. 그냥 음료수처럼 계속 먹게 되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취하는 것도 모르게 마시게 되고, 이 하이볼 같은 경우가 실제로 어떤 설문조사에서 혼술러들 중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아주 인기 있는 알코올 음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만큼 무서운 음료가 되지 않을까 저는 싶은 게 끊을 수가 없는 중독성이 있는 어, 알코올인 것 같고요. 예전에 제가 이십 대 때는 과일 소주가 유행했거든요. 과일 소주도 마찬가지지 않아 싶어요. 레몬 소주, 뭐 오렌지 소주, 뭐 메론 소주도 있었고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어린 마음에 친구들하고 놀 때면 맨날 과일 소주 마시러 다녔거든요. 근데 이게 하이볼의 원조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다 같은 맥락이에요. 이게 나도 모르게 이게 먹다 보면은 내 간과 내 콩팥과 내 심장 다 망치는 주범이 됩니다. 저는 과감하게 이 혼술 문화 접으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혼술을 하시지 말고 그냥 소주잔에 물을 따라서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술 자체는 뭐 한 방울이라도 좋을 게 없거든요. 술 자체가 그냥 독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예쁜 옷을 입고 있어도 그냥 알코올은 알코올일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술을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기분만, 분위기에 취해서 맥주잔이나 소주잔에 예쁜 색깔의 음료수 따라서 한 잔 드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바로 이제 먹방 문화입니다. 미디어 매체가 많이 발전함에 따라서 대리만족처럼 먹방을 이제 보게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이게 되게 위험한 게요. 어떤 연구에서 일곱 시간 이하로 먹방을 보는 분들, 열네 시간 이상 먹방 채널 보던 분들을 비교를 해보면은 체중이 엄청나게 다르더라. 먹방 채널을 많이 보시는 분들일수록 비만이 많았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이 뭘 먹는 거 보면 어, 저거 진짜 먹고 싶다, 누가 맛있다고 해도 먹고 싶은데 누군가가 그렇게 열심히 꾸역꾸역 먹는 걸 보면은 저거는 무슨 맛이길래 도대체 한번 호기심이라도 생기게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식탐만 더 늘어날 뿐이고요. 나도 그냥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밖에 없어서 과식으로 넘어가게 되고 뭐 야식으로 넘어가게 되고 결국에는 살이 찌게 되고 체중이 늘어나게 되는 것 자체가 내 혈관이 또 이제 썩었다, 아주 안 좋아지고 있다, 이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고혈압과 당뇨까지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방 채널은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극혐하는 채널이긴 해요. 제가 보기에는 먹방 문화가 사실은 한국에서 비롯돼서 많이 퍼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도 유행을 시키고 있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 한국 분들의 체형을 생각하면 먹방이 되게 안 어울리거든요. 이 조그만 체형에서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어요. 먹방 문화가 생기려면은 솔직히 미국에서 태어나야지 맞는 거고 우리나라와 저는 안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많이 먹을수록 그만큼 우리 몸 안에 장기들이 그거를 감당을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한국인들의 췌장은 약한데 많이 먹어봤자 췌장과 간과 콩팥에 부담만 늘어나는 체형일 뿐이고 아담한 한국인들한테는 먹방 문화가 굉장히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조선시대도 보면은 많이 먹는 문화긴 했거든요. 왜냐면 워낙 못 살던 시대에 기근도 있었고 그다음에 노동량도 많기 때문에 옛날 기록지 보면은 한 되를 먹었다 돼 있는데 이 되가 육백 그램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밥을 한 공기를 그냥 대접에 부어서 먹었던 거예요. 미리 많이 먹어두자 이런 차원에서 질 좋은 양을 먹는 것보다 많이 먹는 게 미덕이었다고 싶을 정도로 많이 먹는 문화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은 없어져야 될 문화인 것 같아요. 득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그런 걸 보고 있다면 끊으시고요. 먹는 거를 보면 볼수록 오히려 내가 더 먹고 싶을 뿐이고 남이 먹는 걸 봤다고 해서 내가 배가 부르진 않습니다. 나도 먹어야 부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먹방 문화는 과감하게 탈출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뭔가 잘못된 왜곡된 식습관이 생길 수가 있는 게 예전에 조선시대에야 많이 먹는 게 미덕이었지만 요즘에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먹방 채널과 함께 거기에 익숙하다 보면은 많이 먹는 게 오히려 좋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고 남기면은 되게 예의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로 먹방 채널 자체가 남김없이 깨끗하게 다 먹어야 된다 이런 왜곡된 식습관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식구들도 그렇고 비싼 거 시켰는데 아까워서 다 먹어야지 이런 말 하면은 제가 되게 정색하는 게 그거 먹다가 병원비가 더 나오니까 그냥 과감히 버리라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뭐 콜라 같은 것도 남겼을 때 이거 아까운데 어떡하지? 그냥 다 버리라 그래요. 저는 그거 먹어봤자 몸에 좋을 거 하나도 없고 돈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그걸 먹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 몸이 더 축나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먹다가 아까워서 남기지 말고 먹자 이런 마인드는 제발 좀 버리시고 그걸로 인해서 환경오염 조금 더 시켜도 차라리 내 몸 생각하는 게 더 낫거든요. 그냥 아까워도 배가 부르면 그냥 버리세요. 네, 저는 이걸 꼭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음식을 그러면 어, 그래서 아까운 걸 다 버리라고 너는 뭐 돈이 남아 도냐, 환경을 생각 안 하냐 이럴 수 있는데 당연히 그 전에 적정량을 드셔야 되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마다 자기만의 식사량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이 알아서 잘 시켜서 드셔야 되는데 그거랑 다르게 어, 내가 오늘따라 컨디션이 조금 안 따라줘, 소화가 조금 안 되는 느낌인데 평소랑 비슷한 양을 시켰지만 몸이 좀 안 좋다. 그래서 그치만 이걸 또 뭐 안 먹자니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버리라는 뜻이지 이거를 뭐 매번 버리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당연히 본인에게 맞는 적당히 식습관을 항상 정해서 드시고 남김없이 드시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불가피할 경우에는 억지로 드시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먹방도 보면은 하나만 계속 먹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종류별로 이렇게 먼저 디스플레이를 해놓고 시작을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사실 그것도 왜곡된 식습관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그분은 당연히 먹방 유튜버시니까 다 먹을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먹고 싶다고 막 다 시켜가지고 괜히 막 찔끔찔끔씩 먹다가 다 남기는 그런 불상사 만들지 마시고요. 내 몸에 맞는 적정량을 항상 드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몸에 좋은 음식들 위주로 드시고 나쁜 배달 음식 같은 거 시켜서 안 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인 특유의 건강을 망치는 문화 세 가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말씀을 드렸어요. 배달 문화, 그 다음에 혼술 문화, 그리고 먹방 문화인데 이 세 가지 해당되시는 분들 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으시다면 배달을 시킬 때 웬만하면 이제 건강을 해치지 않는 음식들 위주로 시켜 드셔라고 제가 정리를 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혼술 문화 같은 경우에도 차라리 빈 소주잔에 음료수를 따라서 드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먹방 문화도 마찬가지예요. 내 주제에 맞게 적정량을 드시는 게 맞지, 남이 먹는 거 그거를 따라 하다가 탈나지 마시고 적정량을 드셔서 소식 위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린 문화 세 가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좀 나쁜 문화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본인이 해당되는 거 없는지 한번 돌이켜 보신 다음에 개선시키는 방향으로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유익하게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